안녕하세요, 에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 After Hours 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이제 영업시간 외에 이제 근무하는 간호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영업시간에 근무하면은 솔직히 다 화가 나지. 오!
I'm happy my sister survived the accident.
오.
I'm looking forward to seeing her.
나의 여동생? Nurse한테 말을 걸으래요?
I'm here to visit.
요?
Where's her room?
뭐 왜 허밍해? 110으로 가래요?
I hope she's doing well.
야, 여동생의 병문안을 온 것 같죠? 오케이. 110호. 호수가 안 적혀. <laughs> 간호사들이랑 의사들은 어떻게 구분하고 가죠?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요? 시프트가 있네요. 아, 이걸 또 달려야 되네. 도망치는 게임이네. 뭐야? 아니, 얼마나 뛰어. <laughs> 아니, 왼쪽에 스태미너였네. 아, 여긴 잠겨있고. 저기 느낌표 나와있네. 친절한 게임이었네요. 오케이, 바로 갑시다. 오케이, 들어가 봅시다. 실례합니다. 여동생 잘 있니?
Huh?
어?
Where's my sister?
깜짝이야. 어?
And why is this room so dirty?
내 여동생 어디 갔어?
I have to get back to the reception to see what's up.
나갔다는 것 같은데 지금? EXIT?
Hello?
Hello?
What's going on here?
What's going on?
I'll just leave again.
어?
What's going on? The doors are locked and I can't see anything.
왜? 불 꺼졌어.
There must be a generator in the basement or something that can get the lights going again.
아, flashlight 찾으래. 오케이. 예, 스토리 진행하는데 내가 너무 빨리 눌러가지고 <laughs> 말하는 도중에 끊어버렸네.
Oh, a flashlight. What a coincidence.
오케이, 갑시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잠깐만요. 아니, 왜? 아니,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저 여동생 찾으러 왔을 뿐인데요. 아니, 뭐야, 느낌표 또 뭐야? 여기다. 뭐 다른 데로 갈 일이 없어. 얘가 다 알려줘가지고 너무 좋다. 여긴가봐요. 실례합니다.
Ah, there's a generator.
아, 발전기 키라고? 이거 내가 켜도 되는 거 맞아?
Looks like I can put the cables back together with some tape. I'll have to have a look around now.
아, 8개. 아! 아니! 야, 개념 세이브 뭐야? 아! 아, 그러면은 바로 숨어야 되나봐요, 지금. 오케이, 숨어, 숨어, 숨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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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 간호사 누나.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누나 맞아요? 상당히 고생하신 얼굴인데? 가셨겠죠? 나가자.
갔다. 아, 8개를 찾으라는데 뭘 8개 배터리다! 배터리도 있어. 야, 이거 오른쪽에 후레쉬 배터리가 표시가 돼 있었네. 오케이, 배터리. 배터리 5개나 있어요. 배터리 걱정은 없겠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배터리 걱정은 없는데 엄청 빨리 달아. 하나 찾았다! 아, 테이프! 오케이, 벌써 하나 찾았습니다. 저걸 찾으면 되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간호사도 문 열고 다니나 혹시? 아니길 빕니다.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와, 아니 <laughs> 아니 무슨 배터리만 줘. 오, 나이스, 찾았다. 2개. 좋아요. 이렇게 말하자마자 바로 나와주는 갓겜. 이렇게 여기도 한번 봅시다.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이쪽에 다 몰려 있었네. 야, 이 기세로 5개만 더 나오자. 야, 근무 시간 외에 내가 뭐야, 아니네. 근무 시간 외에 내가 돌아다녀서 나를 잡으러 온 건가? 아니, 뭐야, 여기, 아니, 바로 여기 있었네, 하나가? 아, 이걸 찾으면 되는 거였네, 처음에. 그래서 알았을 거 아니야, 내가 뭘 찾아야 되는지. 4개. 아, 4개만 더 찾으면, 아, 안 돼! 뭐야. 눈이 안 좋으신가 봐. 하긴 이렇게 어두운데 후레쉬도 없이 저기 저렇게 돌아다니시면 안 보이지. 올라가 볼까? 진짜 위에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올라가는 길이 어디였죠? 아, 여기구나. 오케이, 가보자. 분명히, 뭐야? 아, 이거 너무 넓어. 아, 여기서 다, 아, 여기서 찾아야 되는 거야? 잠겨있냐? 잠겨있고. 아, 제발. 열렸다. 뭐야? 없어요. 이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오오오오, nice nice nice. 맞네, 올라왔어야 됐네. 이제 밑에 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3개밖에 안 남았어요. 다 열어봐, 일단 다 열어봐. 아, 찾았다. 나이스. 배터리까지.
오케이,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만 더 찾으면 나갈 수 있다. 지긋지긋한 병원에서 나가야 돼. Nice, nice, nice! 아, 근데 진짜 최악의 경우 이게 마지막이 아니라는 거? 이게 이제 시작이었다는 거를 <laughs> 설마 그러진 않겠죠? 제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니고요. 없다 왜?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나와줘. 근데 간호사는 지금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아직도? 여기에서 한 번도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오, nice!
Okay, got enough tape.
오케이!
Now I have to get back to the generator.
다시 내려갑시다. 어디로 가야 돼? 여긴데? 왜? 뭐야? 왜? 뭐야? 나 그냥 나가면 안 될까? 아씨, 저 왜 내가 고쳐야 되는데? <laughs> 아니, 경찰이랑 같이 와! 아니, 내가 저걸 왜 고치러 가야 되냐고 대체. 아씨. 오케이, 닫아, 일단 닫아.
Now let's fix this thing.
오케이!
Nice, it's running. Now I'll have to look for a key to finally get out of this place.
나 숨어. 혹시 몰라, 또 올 수도 있어. 일단 조심. 안 오죠? 오케이. 가볼게요. 저 갈게요. 열쇠를 서치하라고? 어? 느낌표가 사라졌습니다? 어? 아니, 느낌표 어디 갔어? 왜 갑자기 불친절해져? 아! 안녕히 계세요. 올라가 볼까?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아, 위층에 있구나. 오케이, 간호사 밑에 있는 거 봤으니까. 뭐야, 키 왜 이렇게 커? 어디로 가야 돼? 메인, 저기, 느낌표 있구나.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깝다, 가깝다. 좋다. 얼마 안 남았다. 금방이다. 여기다. 안 나타날 거지? 나 갈게. 저 갈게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마우스. 엥?
뭐야? 아니 잠깐만요. <laughs> 나 오늘 <laughs> 간호사 많이 만나지도 않았... 아니 뭐야? 나 간호사 오늘 3번 만났나요? 아니 어떻게 이래? 아니 무슨 공포게임이야 이게. 분위기만 무섭게 해놨네. 간호사가 여러 명이었으면 더 무서웠겠다. 근데 오류인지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한 명이서 돌아다니니까 뭐 나 쫓아다니지도 못하고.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일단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